영화 준비하면서 처음 화투를 배우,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의 손이 돼야 되는데 그 선배님들이 다 신의 손이었어요.
예. 음. 그쵸, 그쵸.
그래도 하루하루 이렇게 승부, 뭐 승부까지는 아니지만 치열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 어떤 네, 커다란 어떤 승부는 아직까지는 성격상 이렇게 막 되게 독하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승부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 이렇게 하루하루 그래도 치열하게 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매일매일이. 음. 예. 아, 늘 하루하루가 도전인 것 같다.
네, 아, 그래, 너무 가사 같은데요. <laughs> 뭐 옆에 있는 어, 사랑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
소중한.
네, 소중한 사람들, 가족, 뭐 엄마, 뭐.
음. 음. 그렇죠. 가족이 오링나면 안 되죠. <laughs> 어, 팬, 팬 얘기하시는데요?
아, 네, 팬.
<laughs> 예.
아, 왜냐면 너무 형식적이잖아요.
팬은 뭐 당연한 거니까.
그건 마음속에 당연한 거죠. 왜 그런 걸
예. 어. 모든.
멍청이들.